찐득하지 않죠? 정말 잘 됐어요. 아, 정말 잘 됐네. 전기밥솥을 이용한 오곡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앞에 제가 삶지 않고 일단 찬물에 먼저 불렸어요. 이렇게 한 열두 시간 정도 불어놓으면 이렇게 팥물이 약간 불그름하게 나오거든요. 그러면 떫은 맛을 빼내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삶을 거예요. 팥만 이렇게 넣고, 이름은 팥의 아린 맛이 단 일도 없어요. 팥 우린 물은 버려야 돼요. 팥을 삶을 때 우리가 이 팥 삶은 물로 밥을 안 칠 거예요. 그래서 물은 좀 넉넉하게 부어서 삶아주세요. 뚜껑을 덮고 강불로 켜주세요. 찹쌀은 세 시간 이상 불려주세요. 아주 푹 불려주세요. 이때 체망에다가 쌀을 붓는 거예요. 물기 쪽 빠지라고. 그래야 물양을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어요. 불린 기장이에요. 요것도 세 시간 불리세요. 그냥 같이. 차조입니다. 차조. 차수수. 저는 잡곡도 팥 담글 때 다 같이 담궈놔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꺼번에 다 담궈 놓으세요. 요거는 밤이에요. 밤은, 밤은 까서 이렇게 편으로 썰어주세요. 은행, 대추. 막 끓고 있잖아요. 그러면 불을 끄고 잠시 좀 뜸을 들어줄게요. 팥은 일정하게 다 골고루 잘 안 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삶아서 밥에다가 넣어야 돼요. 살짝 뜸 들이니까 팥이 요렇게 잘 됐어요. 이렇게 해서 쭉 해서 건져주세요. 하루 전날 삶아놔도 돼요. 팥은. 팥. 근데 여기 들어간 잡곡은요, 만약에 난 싫다 그러면 조금 줄이셔도 돼요. 요 양대로 안 해도 돼요. 자, 이래갖고 잘. 저는 팥이 많이 들어간 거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체망에다가 두고 물기를 쭉 빼주세요. 밥솥 넣으면 돼요. 팥물에다가 소금을 넣어서 잘 녹여주세요. 요때 소금물은 소금을 넣고 간을 한번 보면요, 간이 좀 있어야 돼요. 그래야 밥을 해놓으면 찰밥이 정말 맛있거든요. 네. 물 쭉 퍼요. 이렇게 물이 밥이 겨우 잠길 정도로, 물하고 안에 쌀하고 짜작짜작하게 딱 맞출 정도로 푹 올라오면 안 돼요.
백미 캐속? 슈퍼 캐속이 없으면 백미 모드로 하시면 돼요. 근데 이거를 잡곡으로 하게 되면 찰밥이 너무 찌름하게 돼요. 그래서 제가 잡곡으로 안 하는 거예요. 자, 이제 다 됐는데요. 오, 뜨거우니까 으짜. 찐득하지 않죠? 밥알이 다 살아있고. 응. 잘 보이세요, 마님들? 찐득하지 않죠? 찐득하지 않죠? 정말 잘 됐어요. 찰밥은 잘 섞어갖고 이렇게 펴놔야 돼요. 그릇에다가. 아, 정말 잘 됐네. 요때 찰밥에는 정말 대추가 꼭 들어가야 돼요. 그래야 정말 맛있어요. 전기밥솥을 이용한 오곡밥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정말 쉽죠? 이 오곡밥은 조금씩 소분해서 냉동에 얼렸다가 드셔도 정말 좋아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